샬롬. 예, 또 만났군요. 오늘은 우리가 잘 부르는, 많이 부르는 노래, 저도 성경에서 제일 좋아하는 구절이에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요건 신약에 나오는 말씀인데 구약은 히브리어로 지금까지 전해 내려오기 때문에 우리가 구약 히브리어로 정확하게 아는데, 요 신약은 어, 헬라어로만 지금 전해진 것밖에는 없어서 히브리어는 지금 있는 분들이, 지금 그 Messianic Jew 그분들이 쓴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그 신약본이 어 지금 현대 히브리어 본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또 뭐 성경 히브리어 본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모음이 있는 거 있고 없는 거 있고, 또 있는 것도 뭐 또 이렇게 몇 가지가 있고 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알고 있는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구절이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의미는 같지만 거기 나오는 단어들을 다른 단어들을 써놓은 게 있답니다. 그럴지라도 지금 제가 지금 오늘 같이 푸는 것은 우리가 노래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키 코 아하브 그, 그 성경 그 가사말을 가지고 푸는데, 어, 그 성경, 그러니까 그 가사말이 들어있는 그 성경이 그래도 성경 히브리어로 어, 가장 많이 보고 있는 성경의 그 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가사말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 코 아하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자, 우리 그거 가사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겠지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코 아하브 엘로힘 에트 하올람 아드 키 나탄 에트 브노 예히도 레만 로 요바드 콜 하마민 보 엘라 인할 하예이 올람 할렐루야 아멘. 예, 요것이 어, 우리가 노래 부르는 노랫말이죠. 요거 여러분 또 한글로 되어 있는 것도 많이 부르시지요. 어, 그래서 그 한글로 되어 있는 거는 성경 말씀을 그대로 어, 풀어놓은 거니까 우리는 히브리어로 오늘 함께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제가 요것은 개정개혁 성경에서 어, 옮겨왔습니다. 키 코 아하브 엘로힘 에트 하올람. 예. 자, 봅시다. 키, 키 하면 왜냐하면 because 어, 이런 말이에요. 아, 물론 키가 접속사로 다른 뜻으로도 많이 쓰이지만 여기서는 왜냐하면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이 앞에 무엇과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접속사니까 어, 접속 부사로 그렇게 쓰이니까 앞에 뭐가 있겠죠? 그렇죠. 예슈아께서 어, 그 복음을 당신 당신께서 그 복음을 설명하시는 그것과 연결해서 어, 이것을 지금 설명을 해주고 계시는 예슈아의 말씀이지요. 자, 키 왜냐하면 코, 코 하면 이처럼 또는 이와 같이 그렇게 또는 여기 뭐 요렇게 쓰이는 어, 요거, 어, 그런 말이에요. 요 말은 코. 그래서 왜냐하면 이처럼 그냥 한 단어 한 단어씩 그냥 설명하면서 갑니다. 아하브, 아하브 하면은 요것은 사랑하다라는 동사예요. 사랑하다, 아하브. 그래서 이게 아하브에서 이렇게 뒤에 하를 더 붙여서 아하바 하면 사랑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아하브에서 사랑하다라는 동사로 썼습니다. 엘로힘, 엘로힘, 우리 하나님 엘로힘이시죠. 자, 에트, 에트는 뭐뭇을 하는 목적어예요. 그러면 무엇을 뒤에 나오죠. 하올람, 하올람 하면은 이게 올람이라는 말인데 이 올람이라는 말이 영원하다, 영원이라는 단어로 성경에서 많이 쓰였는데 요것이 올람이 또 세상이라는 단어, 세상이라는 말로도 쓰이는 단어예요. 그래서 올람은 영원 또는 세상. 어, 히브리어는 전혀 다를 것 같은 단어들이 한 단어 안에 뜻으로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요. 히브리어는 한 단어가 어우, 굉장히 여러 가지 뜻들이 들어있는 단어들이 있답니다. 심지어는 제가 기억하는 뭐 열대 가지의 뜻이 있는 단어도 있, 있을 정도니까요. 그러니까는 어, 히브리어는 아마 단어 수가 많지 않아서 그런지 한 단어를 가지고 참 여러 가지로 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올람이라는 말은 영원이라는 말로 많이 썼지만 세상이라는 말로도 쓰이는 단어랍니다. 그래서 키 코 아하브 엘로힘 에트 하올람. 자, 보세요.
아하브 엘로힘 하면 하나님이 사랑하셨다 이렇게 됩니다. את 무엇을? 그 세상을. 자, 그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셨다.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이처럼, 이와 같이 그렇게 사랑하셨다. 자, 그럼 이처럼 사랑하신 것을 우리가 봐야지요. 어떻게 사랑하셨길래 여기에 코라는 단어가 들어갔는가? עד כי נתן את בנו יחידו. 예, 봅시다. עד, עד 하면 뭐뭐까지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요것은 시간도 여기에 들어가고 장소도 들어갈 수가 있고, 뭐뭐까지 하면 응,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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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까지 이렇게 사람을 셀 때도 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까지라는 말은 뭐뭐까지 하고 여러 가지로 씁니다. 그래서 뭐뭐까지 사랑하셨냐 하면 무엇을 하는 거만큼이나 사랑하셨냐 하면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כי נתן, 나타나면 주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주기까지, 주기까지. את 무엇을 주기까지? 우리 조금 전에 이 세상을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셨다 그랬죠? 어떻게 사랑하셨냐? 주기까지. 무엇을 주기까지? את 무엇을? בנו יחידו. 자, בנו 하면 בן, 아들이라는 말인데 뒤에 여기에 이렇게 오가 하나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오는 그의 하는 소유격이에요. 그래서 그의 아들, בנו 하면 뭐예요? 그의 아들. 자, 그 다음에 יחידו라는 말은 여기에 요만큼 하면 요게 야히드라는 말로 요건 유일한, 하나밖에 없는 이런 뜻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그리고 뒤에 요것도 오가 또 붙어 있죠. 자, 뒤에 오가 붙어 있으면 뭐라고요? 그의라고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그의 유일한 그의 아들 하면 뭐예요? 그의 외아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유일한 내 독자 아들을 가지, 데리고 와서 취하여 가지고 와서 나에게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순종했나요? 예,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열 번의 시험을 통과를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시험, 바로 아들을 바치는 이 시험에서 통과를 하면서 명실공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로 하나님께 인정받은 그러한 믿음의 조상이지요. 그래서 그때 나온 단어가 똑같은 단어예요. בנו יחידו, בן יחיד, 똑같은 단어가 창세기 이십이 장에도 나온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을 을 주시기까지. 자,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למען לא יאבד כל המאמין בו. 예, 이렇게 가사가 되지요. 자, למען. למען 하면은 왜냐하면, 조금 전에 키도 왜냐하면이었는데요. 예, 키도 왜냐하면으로 쓰고 요 למענ은 어, 그러니까 키는 그냥 어떤 그 접속 부사처럼 이렇게 쓰는데 למענ은 굉장히 정식 단어예요. 그래서 למען 하면은 왜냐하면, 자, 의미가 그렇게 됩니다. 왜 그렇게 주셨냐 하면 이렇게 되겠죠. לא יאבד. 제가 לא יאבד는 לא יאבד 이렇게 안 읽고 לא יאבד 이렇게 읽었습니다. 왜냐하면 한 단어처럼 쓰였기 때문에. לא 아니다. 뭐가 아니냐? אבד. 자, 여기 יאבד는 אבד가 원형이에요. 그래서 אבד는 멸망하다. 그러니까 לא יאבד 하면 무슨 뜻이라고요? 멸망하지 않다. 이런 뜻이 되겠죠. 멸망하지 않는다. לא יאבד. כל 모든 또는 여기서는 또 누구든지 이런 말로도 또 쓰입니다. 그래서 כל 모든. 자, 단어가 좀 길죠? 그래도 읽어봅시다. המאמין. 자, 이렇게 읽습니다. 여기에 어떤 동사가 들어있냐 하면 여기에 이렇게 아만이라는 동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만, 아만이라는 말은 신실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요 아만이라는 단어가 사역동사로 쓰이면 믿는다라는 의미가 되는 동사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지금 사역동사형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신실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에는 믿는다라는 뜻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멤이 하나 붙어 있어요. 자, 앞에 하 붙는 건 우리 다 알죠? 하 붙으면 뭐예요? 정관사, 요거는 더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하는 더, 그러니까 떼어놓고 요 멤 붙은 거, 요 멤 붙은 거 하고 여기에 요도 붙은 거 하고가 사역동사 형태예요. 아만의 사역동사 형태랍니다. 그래서 요것은 음 뭐라고 번역하면 믿는다가 아니라 사역동사의 분사 형태이기 때문에 믿는 자 이렇게 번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 뭐예요? 어, 믿음을 가진 사람이 믿는 자지요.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보, 보하면 요것은 배, 뭐뭐 안에 라는 전치사 뒤에 오가 붙어 있어요. 그러면 누구 안에요? 어, 조금 아까 우리 오 붙었을 때 뭐라 그랬어요? 그의, 그의. 그러니까 뭐예요? 그의 안에 믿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믿는 자 모두 누구든지. 자, 이렇게 번역이 되겠죠. 자, 봅시다. 왜냐하면 레만 왜냐하면 그의 안에서 믿는 자는 누구든지 로요바드 뭐라 그랬어요? 멸망하지 않는다 그랬죠. 예, 그렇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엘라. 자, 이것은 뭐 이것은 뭐 이것들은 인할. 어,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엘라 인할 하이에이 올람. 할렐루야 아멘. 자, 할렐루야 아멘은 노랫말 뒤에 나오니까 제가 붙였습니다. 엘라, 엘라는 이것, 뭐 이것들은 이것은 인할 하면은 여기에는요, 인할에는 나할이라는 단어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할이라는 말은 상속하다, 기업을 무르다, 뭐 이런 뜻이에요. 요것은 자, 하이에이, 하이에이는요, 하임, 생명이라는 단어의 연계형 형태지요. 그래서 올람, 올람. 아까 올람 뭐라 그랬죠? 세상. 그리고 또 다른 뜻은 그렇죠. 영원한, 영원이라는 뜻이 들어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예이 올람 하면은 영원한 생명. 자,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자, 영원한 생명을 뭐 한다고요? 상속합니다.
자, 우리, 어, 우리가 이때까지 뭐예요? 우리가 영생을 얻으리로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로 보니까 어떻게 나오냐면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는 것이다 라고 이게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뭐냐 하면 우리가 죽었다가 어? 또 부활해서 영원히 사는 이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 상속받으셨습니까? 예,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았습니다. 그러면 영원한 생명이 있는 자는 어떻게 해요? 영원히 그 생명을 갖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비밀이랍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가 한 단어가 아니네요. 할렐루. 물론 이거를 붙여서 써도 성경에는 붙여서도 썼어요. 그런데 이것은 따로 되어 있어. 뭐냐 하면요, 할렐루 하면은 할랄이에요. 할랄은 찬양하다인데 뒤에 이렇게 우가 붙어 있어. 그러면 뭐냐 하면 너희들은 찬양하라 할지어다 하고 명령하는 명령형이 됩니다. 그래서 할렐루 하면은 너희들은 찬양할지어다, 찬양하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누구를 찬양해요? 야, 야, 야는요 아도나이의 줄임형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너희들은 아도나이를 찬양하라 이런 말이죠. 아, 여러분 이미 다 알고 계시잖아요. 할렐루야 하면은 찬양하라, 우리 다 알고 계시는데 이것이 이렇게 히브리어로 풀고 나면 어, 너희들은 아도나이를 찬양하라 이렇게 풀어지는 어, 단어이랍니다. 자, 아멘. 아멘은 조금 아까 우리 했죠. 뭐라고요? 예, 신실하다, 진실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옛날 성경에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런 구절이 지금 번역되어 있는 새 번역들에 보면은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멘 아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아멘은 진실로 또는 신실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다. 그러면 기도하고 나서 마지막에 아멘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무슨 뜻인지. 뭐 그렇게 되어, 될지어다 이거, 이거는 아니네요. 예, 그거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자, 마지막 거 엘라 이날 하예이 올람 할렐루야 아멘 하면 영원한 생명을 상속할 것이기 때문이다.
아도나이를 찬양하라. 아멘. 예, 이렇게 되지요. 자, 우리 이제 어, 그렇게 우리 어, 성경에 나와 있는 거 말고 우리가 지금 푸른 걸로 해서 이제 다시 조금 좀 새롭게 한번 좀 번역을 조금 좀 해봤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의 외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셨으니 이것은 이는 그가 그 안에서 믿는 모든 자를 멸망시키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상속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예, 요렇게 번역되어질 수 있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노래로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코 아하브 엘로힘 에트 하올람 아드 키 나탄 에트 브노 예히도 레만 로요바드 콜 하마민 보 엘라 인할 하예이 올람. 할렐루야 아멘. 예, 이제 우리 함께 노래를 듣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레이트라웃 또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כי כה אהב אלוהים את העולם, עד כי נתן את בנו יחידו, למען לא יאבד כל המאמין בו, אלא ינחל חיי עולם.
כי כה אהב אלוהים את העולם, עד כי נתן את בנו יחידו, למען לא יאבד כל המאמין בו, אלא ינחל חיי עולם. הללויה, הללוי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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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כי כה אהב אלוהים את העולם, עד כי נתן את בנו יחידו, למען לא יאבד כל המאמין בו, אלא ינחל חיי עולם. כי כה אהב אלוהים את העולם, עד כי נתן את בנו יחידו, למען לא יאבד כל המאמין בו, אלא ינחל חיי עולם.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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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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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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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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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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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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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